일부 기술적으로 지연된 것으로 평가되어 전력 관리는 상당 기간이 소요될 것으로.
북한의 탄도미사일 기술 수준을 애써 깎아내리면서 안이하게 보이자 대책도 없이 뒤통수를 맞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TV조선 송혜영입니다.
노랭아, 얼굴 좀 보여줘. 아이고, 이뻐. <laughs> 우리 노랭이 많이 컸죠? 응?
중국 왕이 외교부장도 한중일 외교장관회의에서 SLBM 발사는 한반도를 둘러싼 사태를 더욱 긴장시키고 복잡하게 하기 때문에 바람직하지 않다고 비판했습니다.
노랭이.
윤병세 외교장관과 가진 별도의 회담에서 사드 배치 철회를 요구해 이중적 태도를 보였습니다.
<laughs> 우리 노랭이 많이 컸죠?
주요 뉴스로 보도했습니다. 신화통신 등 중국 관영 매체는 북한이 한미 연합훈련에 대한 항의 차원에서 미사일을 발사했다고 강조했고, 영국 가디언도 태양호 공사의 압력으로 긴장감이 높아진 시점에 발사가 이루어졌다고 전했습니다. AFP통신 등 주요 외신들은 특히 북한의 SLBM 기술이 생각보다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있다며 당초 예상보다 이른 시점에 실전에 배치될 경우 한반도 핵 위협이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노랭이.
TV조선 김입니다.
노랭아.
사드를 배치할 다른 후보지로 떠오르자 바로 옆에
기도합니다라는 해시태그를 달며 희생자를 추모하는 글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지진 현장에서는 지금까지도 500차례가 넘는 여진이 일어났으며.